네, 안녕하세요. 유씨 산타바바라에 있는 이수진이라고 합니다. 저희 실험실에서는 어, 진화생물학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어, 다양한 생물들의 유전체와 후성 유전체를 연구해서 이 유전체와 phenotype, 즉 표현형과의 상관관계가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어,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 강의에서는 저희 실험실의 주된 연구주 중에 하나인 인간, 인간 두뇌의 진화에 대해서 어, 간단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간의 유전체와 후성 유전체의 진화가 우리 뇌의 진화 그리고 또 우리 뇌의 신경질환과 어떻게 상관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네, 발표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